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이 이미지에서 불 부분만 추출해서 이 이미지 합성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불 부분 이 보시면은 이제 부정형이에요. 우리가 추출해내기 쉽게 되어 있는 이미지가 아닙니다. 그죠? 자, 이럴 경우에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필터가 바로 필터에 보시면은 Extract라고 하는 필터예요. 추출입니다. 자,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, 이런 환경에 Extract 필터가 뜨게 됩니다. 자, 뭐 다른 것보다도요. 자, 오른쪽에 보시면 Extraction이라고 있어요. 여기에서 False Foreground라고 있어요. 이 부분 체크를 일단 해주세요. 해주시고 좌측 tool 보시면은요, toolbox 보시면은 스포이드 tool, eyedropper tool이 있습니다. 자, 얘를 클릭을 해서 우리가 추출해내고자 하는 색상 하나 찍어주세요. 약간의 뭐 차이는 있지만은요, 약간의 차이는, 색상의 차이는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보여지는 키 칼라 하나 찍어서 이렇게 등록을 시켜줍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이렇게 색상이 등록이 돼요. 자, 이렇게 해주신 후에요, 제일 위에 있는 도구, 이걸 조각 tool이라고 그러죠. 조각 tool. 네, 클릭을 해서 자, 우리가 불 부분, 네, 불 부분이 있는 부분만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을 보호를 한다라는 의미예요. 자, 이 부분을 보호를 하면서 뒤에 배경을 없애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칠한 부분을 다 보호하느냐? 그렇지 않죠. 이 부분을 보호하는데 특히나 키 컬러로 등록한 이 칼라를 위주로 보호를 하고 나머지는 없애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OK 버튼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. 그죠? 불꽃 색상 위주로 남고 나머지는 전부 분리가 됩니다. 없어져요. 자, 그래서 이 상태에서 컨트롤 A 전부 선택이죠. 컨트롤 C, 네, 그 다음에 컨트롤 탭 누르면 화면에 나와 있는 다른 이미지가 이렇게 보여지겠죠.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해주면은요, 불꽃이 이렇게 들어오겠죠. 그래서 이동 tool을 가지고 적당히 위치를 잡고 또 크기를 조절해서, 네, 위치를 잡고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이야 뭐 간단한 과정이고요. 중요한 과정은 우리가 extract라고 하는 필터에서 이런 부정형의 어떤 이미지 추출하고자 할 때 extract의 false foreground 라는 기능을 이용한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